부둣가에서 갈매기를 보면서 갈매기야 내님은 언제 오겠니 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부둣가 옆에는 <coughs> 쭉쭉쭉쭉 하는 네, 그 직업 여성들이 많아. 직업 여성하고 쭉쭉쭉쭉쭉 하다가 예? 어, 위에서 딱 죽잖아. 잘못해갖고. 그걸 전문적인 용어로 복상사라고 그래. <laughs> 돈 받고 하는 여자하고 이렇게 복상사를 해서 죽잖아. 그러면 뭐라고 군 줄 알아? 어? 갑자기 네 얼굴 보니까 잊어버렸다. <laughs> 그걸 보고 뭐라? 아니 그 아니 그 <laughs> 좋소리야. 그 그 밖에서 죽은 사람을 뭐라고 해? 객사 객사 객사. 와, 정말 어려워 죽겠네. 그냥 밖에서 죽은 거 객사이다. 엔게.